안 하실래요? 몰라.
아, 맞다. 아, 어?
<laughs> 제 안 하세요.
잠시만요.
응.
아, 이거 설정 안 건드렸는데? 응. 아, 어차피 빠데나 경쟁이나 똑같죠, 쟁탈은.
그렇죠?
그럼 오그마 가고,
맞죠?
네, 맥에다가 키드님 메이나 리퍼 둘 중에 하나로 해서 앞라인 싸움 들어갑시다.
리퍼 합시다.
하긴.
우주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야.
일단 2대 2대 3까진 가봅시다. 지금 세트 스코어도 기억이 안 나.
생존 확률을 최대로 높이시려면 제 방송의 범위 안에 계십시오.
네, 괜찮아요.
어이, 반갑다.
진입 방향 정면으로, 정면 들어가서 거점 기준으로는 왼쪽 먹을 거예요.
네. 네. 상대 라자 같은데.
상대 심해 있다. 상대 심해 있고. 심해 순동기 위치 잘 봐요. 리퍼 왼쪽.
왼쪽에 리퍼 들어왔어요.
왼쪽에 호그.
순동기 오른쪽.
오른쪽에
오른쪽에 심해.
짱마.
순동기에 오른쪽에.
심해 잡아, 심해 잡아. 나이스.
잡았, 잡았.
뭐야?
아이고.
아, 괜찮, 괜찮. 1대1 교환이라 이제 거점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천천히, 천천히. 호그 그랩만 조심.
짱마. 라인 개피. 라인 진짜
오리사 좀 더 앞으로 당겨요. 거기 숨어있으면 우리가 자리를 못 먹어.
라인 뒤로 뺐어요.
힐게이지 없어요. 힐게이지 없어요.
살았어, 살았어.
아.
상대 라인, 상대 라인.
죽어요.
케어 안 돼요.
뭘 쓰고요.
앞으로 나오시지.
라인 개피, 라인 컷.
Nice. Push, push.
우도 개피.
리퍼 먼저, 리퍼 먼저, 리퍼 먼저, 리퍼 먼저 볼 수 있어. 리퍼 먼저.
아이고, 밀었는데.
아이고, 나 죽였다.
아,
보고 있어요.
80.
본거 써요, 본거 써.
바로 갈게요.
나이스, 나이스. 아, 겠다.
호그, 호그. 호그 먼저. 아, 막았어, 막았어.
거기 케어 안 돼요.
아, 그냥 더 때려, 더 때려, 더 때려. 못 오게 더 때려. 저쪽 쫄게 만들어야 돼. 이번 턴 융화 키고, 이거 융화 키고 시그마 궁으로 갈게요.
아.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쏘리.
어, 예. 1대1. 아, 융화 키고 시그마 궁 공격은 수비는 상대 망치나 리퍼 궁에 비트 켜주시면 돼요.
아,
어우, 쉣.
아이고.
나이스 비트.
내가 포탑.
이거 깨져요, 이거. 포탑.
호그 왼쪽.
할까요?
좀
융화 키고 싸워봐요. 해볼만해.
안 될 것 같은데?
나 피업, 나 피업.
되나?
먹고, 아, 안 돼.
그냥 거점 최대한 먹어요.
비빌 수 있나?
괜찮아, 괜찮아.
비빌 수 있나?
많이 먹었는데?
비빌 수 있나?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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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아이고.
여기까지 쭉 빼요, 쭉 빼요.
꼼짝마랑 시그마공이랑
여기 꼼짝마 시그마궁. 그 다음에 상대 초월 빠졌죠. 초월 빠졌으니까 그 내리 찍을 때 리퍼.
모이라님까지 오면은
오케이.
아나, 이제가, 아나 없어요, 아직.
아직 확인. 아직 싸우지마, 싸우지마. 앞에 지를 마요.
아나 왔어, 아나 왔어.
리퍼 여기 있어, 여기 있어요, 아직.
확인. 고고.
라인 쪽에 뛸게요. 뛸게요.
아, 이러 끌렸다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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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대놓고 썼다.
다음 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다음 턴, 다음 턴.
남편.
아니다, 아니다. 해봐, 해봐. 둘 잘랐어. 해봐, 해봐.
어? 가자고?
된다. 네.
셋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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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짤.
빠른 걸로, 빠른 걸로, 빠른 걸로. 우리 탱커도 빠른 걸로.
이거 뭐야, 잔다.
모이라 잔대요. 호그 봐줘, 호그 봐줘.
네컷, 네컷, 네컷.
뒤에 호그 봐줘.
아, 뒤에 호그.
내가 하는 중, 내가 하는 중.
이거 없어.
리퍼가 호그 봐요.
그냥 뺄게요, 이거는.
나이스.
될것 같은데?
아, 호그, 아이고,
되나?
아니, 이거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아, 나
아, 아깝다.
각되나?
근데 이거 너무
아비, 다시.
저 바로 들어갈게요, 그러면.
이러면 저희 다이브 칠 테니까 다이브 칠 때 맥크리 궁각 봐주세요.
하나, 둘, 셋.
망치 조심하세요, 망치.
앞으로 나오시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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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그냥 둘게요, 제가. 갈고리 뺐어요.
알갈, 알갈, 아나, 알갈.
조심하세요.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먼저 봐, 라인 먼저 봐. 잡았어. 그 다음. 뽕 그냥 리퍼 줘요. 뽕 리퍼 줘요. 뽕 리퍼 줘요.
라인.
알갈, 알갈, 알갈.
이거? 도도 컷.
심해봐야 거점이 심해. 와, 심해 포탑 까는 게. <laughs> 이거 융화 바로 켜요? 융화 바로 켜요. 리퍼 궁각. 네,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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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리퍼 2층, 리퍼 2층, 리퍼 2층.
뒤에 리퍼, 리퍼 먼저, 리퍼 먼저, 리퍼 먼저. 리퍼 망령 빠졌어. 잡아, 잡아, 잡아. 리퍼 잡아, 리퍼 잡아. 나이스.
나이스.
점수 1대 0.
<laughs> 나이스. 빡세다, 게임. 오구마 다시 갈게요.
막 스토크라 나올 것 같은데.
오구마 다시 가고.
네네.
<coughs> 아, 목 아파.
우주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네, 이거 이대로만 갑시다.
이 명제가 참인지 곧 알게 되겠지.
아, 목 아파. 화이팅, 화이팅.
5, 4, 3, 2, 1. 2라운드. 거점을
이거 오른쪽 2층, 오른쪽 2층. 이거 한타 걸다가 안되면 바로 거점 내려가서 점령할 준비하세요. 상대 위도우 왼쪽.
위도 위도. 아니, 심해 위도.
애들 아래로 왔는데?
거점.
아이고.
위도 잔다, 위도 잔다.
아이고, 아비.
가는 중. 컷.
이거 레드님 포커싱 따라서 가봐요. 레드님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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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이거 기다렸다가
다 잡았자. 4대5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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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애들 다 1배, 애들 다 1배.
로드호그 왼쪽에 있어요.
어, 뭐야, 이거.
괜찮, 괜찮.
라인 컷. 애들 다 개피해요. 컷.
호구 봅시다.
어, 호구, 호구.
로드호그 혼자 있어요.
나이스 백짤.
로드호그 컷. 아, 안 되네. 나이스.
더 못 잡아, 더 못 잡아. 여기까지.
낙사시킬게요. 아.
하긴. 아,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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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이겼어, 이겼어. 이득이야, 이득이야. 이득이야, 이득이야.
루슈 잔다, 루슈 잔다, 루슈 잔다.
나, 내가.
오케이. 이거 올라가요, 올라가요. 올라가서 입구막 준비.
나 죽을 수도 있겠는데.
야, 뽕은 리퍼한테.
끌게요.
너무 멀어요, 지금. 힐 너무 멀어.
크리 1좀 주세요. 나니 맥크리 1좀.
리퍼 죽어야
하나 쏘고 맥크리 하나 쏘고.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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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벨리벤이요.
하나 힐, 하나 힐.
반갑게, 반갑게. 원세 개피. 나이스.
살렸어, 살렸어.
아이고.
저 봉고 깔게요, 그냥.
네. 봉고 깔고 뽕을 리퍼.
운석으로 붙이면 깔게요.
호구 왼쪽, 호구 왼쪽, 호구 왼쪽.
호구 왼쪽.
빠졌어요.
호구 왼쪽.
나이스.
나이스.
원세 패, 원세 패.
아이고.
입구막 준비할게요. 상대 호구공 빠졌고. 다음 턴 딜러공 2개 다 있고 힐러공 있다고 봅시다.
저기 우리 리퍼 쪽에.
뭐야, 이게 안 깨? 이게 안 깨?
아, 괜찮, 괜찮.
헨지 봐요. 나이스.
엣지 먼저, 엣지 컷.
이런 못 들어.
자, 꼼짝마 쓸게요.
순우개.
됐다. 나이스.
안 보여.
방벽 깨고. 나이스.
후방 안에, 후방 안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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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뒤로.
입구막, 입구막. 최대한 막아야 돼.
여기서 봐, 여기서 봐, 여기서.
상대 지하로 내려올 확률 있어요.
여기 보게. 제가 볼게요, 제가 볼게요.
야, 94까지 안 내려오면 그냥 지하로. 지하다, 지하다, 지하다.
저희 레킹볼.
지하.
자, 레킹볼. 다 있어, 다 있어.
지하로 내려가.
지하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다.
아래 내려갈게요.
근데 갈배.
3번.
상황 위치 어디에요?
안 하겠다, 안 하겠다, 안 하겠다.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아, 맥크리 피, 아, 맥크리 반피, 맥크리 반피.
잡았어,
정확해요, 정확해요.
된다, 된다.
뭐야, 뒤에 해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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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나가, 낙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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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서.
거점에서 죽어요, 거점에서.
아, 죽을게요. 다시.
네.
상대 심해궁 빠졌고, 뽕 빠졌고, 다른 거 보신 분.
심해, 맥.
맥크리 빠졌고.
심해, 맥크리, 뽕, 맥클.
하긴. 저희, 어떻게 지금 갈 필요가 없네. 일단은 갑시다.
여기로 돌게요.
하긴. 1순위 상대 심해. 1순위 상대 심해, 2순위 다이브한 원숭이.
저 1층으로 가볼 수 있어요.
더 빠르지 내려가요.
뛰어, 다 죽었다.
심해고리, 심해고리, 심해고리.
민서, 민서 좋았다.
심해 잡았어.
가능, 가능, 가능.
방벽 깨고 원숭이 잡아요. 푸시, 푸시.
아,
리퍼 죽었네.
내려갈 수 있나, 우리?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비트 끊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맥크리 원정, 맥크리, 맥크리.
왼치 컷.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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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그 다음 원숭이.
딜러 혼자.
루시오 봐요, 루시오 뒤에. 아, 루시오.
왼치 컷. 컷.
아직 안 끝났어.
나이스.
이거 지하로 내려올 확률 가장 높아요. 원숭이 패, 원숭이 패.
그냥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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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재밌다.